경남 합천 해인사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많은 사람들이 팔만대장경을 떠올릴 것입니다. 가야산을 떠올리는 분들도 있겠지요. 이런 분들에게는 이 말을 들려주고 싶습니다. 해인사는 가야산의 품에 안겨 큰 절이 되었고 가야산 또한 해인사를 품어 더욱 명산이 되었다. 경남 합천의 해인사로 올라가는 산길에 있는 어느 안내판에 적혀있는 문구입니다. 그만큼 해인사와 가야산의 궁합이 잘 맞다는 의미입니다. 팔만대장경은 유네스코로부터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소중한 우리의 자산입니다. 해인사는 조선시대 숙종, 영조, 순조 때 등 지금까지 수차례 화재를 겪었습니다. 해인사 경내의 많은 전각이 화재로 소실돼 중건됐습니다. 하지만 팔만대장경을 보존하고 있는 건축물인 장경판전만큼은 화재가 난 적이 없습니다. 팔만대장경을 보존하려는 우리 선조들의 의지가 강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과학적으로 만든 장경판전에서 팔만대장경을 잘 보존하려는 우리 선조들의 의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차례 화재에도 팔만대장경만큼은 소실되지 않자 이에 대한 전설이 생겨났습니다. 해인사의 이름인 해인과 관련 있습니다. 해인사는 신라 40대 애장왕 3년인 802년에 순흥 스님과 이정 스님이 왕과 왕후의 도움을 받아 창건했습니다. 순흥 스님과 이정 스님의 흔적은 지금까지 해인사에 남아있습니다. 해인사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1200년 된 고사목이 서 있습니다. 애장왕이 불치의 병에 걸린 왕후가 순흥 스님과 이정 스님의 기도로 낫게 되자 이를 기념하기 위해 심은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고사목의 생명은 다했지만 해인사의 오랜 역사를 보여주는 상징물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해인을 화엄경에 따라 해석하면 있는 그대로의 세계, 진실된 지혜의 눈으로 바라본 세계, 영원한 진리의 세계를 의미합니다. 해인의 한문은 바다해 도장인입니다. 직역하면 바다의 도장이란 뜻인데 옥새 역할을 하는 용왕의 도장으로 해석하면서 전설이 만들어졌습니다. 전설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자식 없이 둘이 살던 노부부는 어느 날 버려진 강아지를 자식처럼 키웁니다. 알고 보니 강아지는 벌을 받아 강아지로 지내야 했던 용왕의 딸이었습니다. 3년이 지나 용왕의 딸은 용서를 받아 용궁으로 돌아갔습니다. 용왕의 딸은 노부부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용궁으로 초대했고 용왕으로부터 선물로 해인을 받도록 했습니다. 해인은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영험한 것이었습니다. 해인을 갖고 육지로 돌아온 노부부는 인간의 욕심을 경계해 아무도 찾을 수 없는 해인사의 어느 한 곳에 해인을 숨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화재 속에서도 팔만대장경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이 해인 때문이라고 한답니다. 해인이 팔만대장경에 불이 나는 것을 막아준 것도 그만큼 중요한 자산이기 때문이겠죠. 해인의 덕이 없더라도 후대에 물려줘야 할 소중한 우리의 문화유산을 지키려는 의지가 화재에도 팔만대장경을 지킨 이유인 것 같습니다.